언더테일의 후속작으로서 등장한 델타룬, 모두가 전작에서 남긴 떡밥들을 회수하기 위한 토비폭스의 치밀한 계획이라 생각하고 있었는데요. 하지만 생각했던 것과 달리 더 많은 떡밥들만 탄생되고 있는 기묘한 게임이죠. 언더테일과는 별개의 스토리라 언급했다지만 어쨌거나 전작의 떡밥을 해소시키려면 델타룬이 연관될 수밖에 없는 것은 사실. 그리하여 오늘은 현재까지 나온 떡밥들을 정리해봅시다. 우선 제목을 빠뜨릴 수가 없는데요. 아니, 제목이 왜? 라고 생각할 분들이 계시겠지만 전작부터 치밀한 구성으로 호평을 받았던 만큼 이 제목부터가 수상하기 그지없죠. 델타룬은 언더테일을 애너그램하여 지어졌으며 전작은 대문자, 델타룬은 소문자로 중간에 있는 A만이 대문자로 표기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분명한 차이점이 존재하는 것에 특별한 이유라도 있는 걸까요? 사실 델타룬은 언더테일부터 언급되었으며 거슨이라는 상인 NPC를 시작으로 그저 언더테일 세계관의 역사 혹은 신화적 이야깃거리에 불과할 것으로 보였었죠. 하지만 후속작이 등장하여 역시 개발자의 큰 그림이었나 하는 생각도 들게 되지만 의외로 별 연관이 없을 수도 있는 이유는 거슨이 들려주는 델타룬의 전설과 델타룬에서 언급되는 델타룬의 전설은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나름의 유사성은 있긴 합니다. 천사에 관한 것이라든가 해방이나 구원을 한다든가 어쨌든 두 게임의 큰 떡밥이라는 것은 부정할 수 없겠죠. 현재는 두 번째 챕터까지 공개된 상황, 챕터 7까지의 공간이 마련되어 7개의 스토리가 있을 거라 보고 있지만 어째서인지 데이터상에선 3개의 챕터가 추가로 존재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챕터 0의 존재도 있을 거라는 얘기를 들었는데 됐으니까 챕터 3부터 나와! 처음 게임 시작 시 나오는 해설에도 의문이 있습니다. 캐릭터 생성을 도와주겠다는 문구와 뜬금없이 그것을 폐기하겠다는 개떡 같은 녀석. 한국어판에서는 눈치채기 힘들지만 영어판에서는 확연히 차이가 보이는데요. 캐릭터를 생성할 때는 대문자만을 사용하다가 그것을 폐기하겠다 할 때는 일반적인 어휘를 사용하는 모습. 이는 일본어판에서도 마찬가지죠. 무사히 게임이 시작돼도 의문점은 발견됩니다. 주인공 크리스의 방 서랍을 살펴보면 그냥 평범한 셔츠가 있는 것으로 나오지만 총 3개의 세이브 슬롯마다 다른 물건이 등장하는 것 알고 계셨나요? 슬롯 1에는 찢어진 상의, 슬롯 2에는 학생증, 슬롯 3에는 피자 쿠폰, 이렇게 각기 다른 이벤트가 등장하여 각각 서로 다른 평행세계일 가능성도 추측하고 있습니다. 전작과 달리 플레이어는 아무도 죽일 수 없습니다. 적들이 HP가 0이 되면 죽는 것이 아닌 도망치는 것으로 묘사되죠. 그래서 챕터 2의 히든 루트 역시 플레이어가 아닌 노엘을 통해 이루어지게 되고, 이것은 즉 전작부터 중요한 역할을 맡았던 플레이어의 의지, 그 의지가 묵살되는 상반된 연출이라 할 수 있습니다. 선택을 마음대로 할 수 없다는 문구라든가 수지가 멋대로 대화창을 넘긴다든가 크리스가 영혼을 험악하게 다루는 모습도 그 예시라 할 수 있죠. 노엘도 플레이어의 명령에 따라 행동했다기보단 자신이 강해지길 원했기에 플레이어의 명령을 들어주었다 라고 해석하기도 합니다. 처음 크리스의 파티에 합류할 때도 파티에서 이탈할 때도 눈무덤을 사용할 때 역시 계속되는 명령에 화가 나서 사용한 것뿐 모두 노엘 스스로의 의지였던 것이었습니다. 전작의 미스터리한 인물 샌즈처럼 델타룬에서도 그러한 캐릭터가 있는데요. 현재는 언급만 되고 있는 기사, 그의 발자취는 마치 델타룬의 메인 빌런으로 묘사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는 라이트너만이 샘을 만들 수 있다는 이유로 그를 다크너가 아닌 라이트너로 추측하고 있는 중. 그런 그와 연관된 인물로는 최종 보스인 왕과 퀸이 있지만 그보다 더 직접적인 인연으론 히든 보스인 제빌과 스팸톤이 빠질 수 없는데요. 그에 걸맞게 이들의 정체도 상당히 기묘해 보이고 이들이 건네주는 그림자 수정 역시 상인 NPC인 샵만이 유일하게 수정의 사용법을 알고 있을 뿐 그저 의문투성이의 아이템이죠. 다만 치트로 얻을 수 있는 순수한 수정을 그림자 수정의 최종 형태로 보고 있습니다. 미스터리하면 남자 또한 빠질 수 없죠. 전작의 가스터처럼 숨겨진 인물입니다. 다른 점이라 하면 등장하지 않는 가스터와 달리 남자의 모습은 가려져 있으나 어쨌거나 등장하긴 한다는 거. 남자는 챕터 1의 숲지역에서 확률적으로 등장하고 챕터 2의 사이버시티에선 짜증나는 개에게 뺑소니를 당한 뒤 역시나 일정 확률로 만날 수 있습니다. 그를 가스터라 추측하기도 하지만 그가 건네주는 아이템으로 인해 아직 속단하기는 이릅니다. 남자는 대뜸 달걀이라는 아이템을 건네고 사라지는데요. 특이한 점은 델타룬의 모든 아이템은 현실과 다크월드에서의 모습이 서로 다른 게 일반적인 반면 달걀은 현실과 다크월드에서의 모습이 일치하다는 것입니다. 달걀을 그놈의 윙딩체로 번역해도 기묘하죠. 번역 시에는 이러한 형태로 번역되는데 이는 체스의 나이트의 행마와 유사합니다. 무엇이 됐든 남자는 가스터나 기사와 연관이 있는 듯 보이네요. 언더테일을 해보신 분들이라도 생소할 이름인 에브리맨. 이 녀석은 불살루트, 진실의 연구소에서 적으로서 잠깐 등장하는 녀석입니다. 그러나 어째서인지 제빌과의 싸움 도중 혹은 퀸과의 1차전에서 공격 패턴으로서 잠깐 등장하는 굉장히 뜬금없는 모습. 개발자에 의하면 어디서든 등장하는 Easter egg 캐릭터라고 합니다. 앞서 생성된 캐릭터를 폐기한다는 장면이 있었지만 의외로 캐릭터 생성 시 선택했던 선택지들은 데이터상에서는 잘 남아있는데요. 더불어 성민마을의 이름 역시 폐기됐던 캐릭터의 이름을 그대로 갖다 붙여 그릇의 흔적이 발견되곤 합니다. 그 영향인지는 모르겠으나 마을의 주민이 된 다크너들은 크리스를 보스라고 칭하게 되죠. 델타룬의 가장 수상한 캐릭터로는 단언컨대 랄세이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자칭 어둠의 왕자인 것도 그렇고 외형부터 아스리엘과 상당히 비슷한 것도 수상하죠. 언더테일에서 잠깐 등장하는 컷신을 살펴보면 정황상 아스리엘로 보이는 실루엣이 등장하는데 이때 자세히 살펴보면 아스리엘에게는 없는 뿔이 존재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뿔의 모양은 랄세이의 것과 상당히 비슷하죠. 물론 초기 컨셉을 깜빡하고 수정하지 않았을 가능성도 있지만 만약 개발자의 큰 그림이라면 이뿐만이 아닙니다. 애초에 랄세이는 metafiction 캐릭터이죠. 그가 처음 건네던 설명서를 보면 인게임에서는 살펴볼 수가 없는데 대신 프로그램 내부의 데이터로만 확인이 가능합니다. 크리스가 아닌 플레이어를 위해 만들었기 때문일까요? 그리고 가장 수상한 건 랄세이에 의해 수지의 시점으로 화면이 전환될 때인데요. 플레이어가 없는 사이 크리스에게만 무언가를 전달하는 듯한 모습.
히든 루트에서는 크리스가 화면 전환을 거부하자 초조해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수상한 건 캐릭터뿐만이 아닙니다. 델타룬 OST 중 일부에선 가스터 테마의 편곡 흔적이 나타나기도 하죠. 그리고 챕터 1의 엔딩곡인 Don't Forget, 발음 쩔죠. 언더테일 샌즈의 작업실을 살펴보면 3명의 웃는 얼굴이 그려진 그림을 발견할 수 있는데 그 그림에는 엔딩곡의 제목이 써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러가지 추측이 난무하지만 웃고 있는 3명과 델타룬의 전설에 나오는 3명의 영웅, 그리고 삼각형과 관련이 깊은 델타, 무언가 맞아떨어지는 듯한 느낌은 기분 탓일까요? 라이트월드에서 몇몇 인물들과 대화를 하다 보면 마을의 인터넷이 끊어진 상태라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우리들이었다면 빤스 벗고 칠렐레 팔렐레 난리를 쳤을 텐데 이들은 그저 평온한 모습. 얘네는 뭐하며 놀까요? 의문점은 퀸의 저택에도 존재합니다. 다크월드의 존재조차 모르고 있는 캐시와 조킹턴의 방은 물론 아직 등장하지도 않은 아스리엘의 방까지도 준비되어 있죠. 그러고 보면 챕터마다 하루씩 7챕터까지는 총 7일이 소요될 텐데 아스리엘이 과연 등장하기는 할런지, 그 밖에도 전설에서 언급되는 거인이라든가 여러가지 자잘한 것들도 많지만 챕터 3의 출시가 정말 코앞인 만큼 우선은 여기까지만 살펴봐도 충분할 듯 보입니다. 아마도 조만간 어느 정도 의문이 해소될 테니까 말이죠. 아마도 말입니다.